지금부터 우리 예원이의 돌잡, 돌잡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 우리 성장부 영상 먼저 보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예원이가 일 년 동안 어떻게 자랐는지 여러분들께 선보이는 한 편의 영화 같은 거거든요. 예, 박수 한번 주시고요. 우리 성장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uess you think this means that I hate you. You know I really was upon you. I know your girls and your crew always stick together when you're acting a fool until you fall away.
내가 걸렸어. 널 보는 내 눈빛이 무심한 척 잘 숨겨왔었는데 oh yeah. 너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너 때문에 밤새 설레는데 이제는 솔직히 말해. 그래 꽃길만 걷게 해줄게. 네 맘에 쏙 들게 할게. 널 알게 된 순간부터 내 머릿속에 온통 너뿐이야. 항상 널 웃게 해줄게. 오랫동안 느껴왔어 누구보다 떨어지는 딱딱딱 떨어지는 우리. 자꾸 들지 마. 나 때문에 다진 거봐. 이제는 너만 바라볼게. 걷길만 걷게 해줄게.
네 맘에 서투게 할게. 널 알게 된 순간부터 내 머릿속에 온통 너뿐이야. 항상 널 웃게 해줄게. 오랫동안 느껴왔어 누구보다 떨어지는 떨어지는 꽃길 위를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준비가 되는 동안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리 어, 예원이네 가족 한번 입장을 한번 해볼 텐데요. 우리 한번 예원이네 가족 예, 일어서 주시고요. 네, 앞쪽에 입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할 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예원이네 가족 입장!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우리 오빠가 늠름하게 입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은이도 입장하고 계십니다. 아, 좋아요. <laughs> 우리 굉장한 머쓱한 미소를 띠고 있어요. 예, 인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예원이네 가족 차렷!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그러면 초에 한번 불을 붙여보도록 할 텐데요. 초에 우리 아빠가 한번 우리 한번 붙여주시면 좋습니다. 네. 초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리고요, 우리 생일 노래는 빠질 수가 없어요. 생일 축하 노래를 한번 따라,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크게 다 같이. 자, 그럼 생일 축하 노래 바로 시작합니다. 아, 잠시만요. 이게 다 같이 크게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생일을 축하합니다. 더 크게. 네, 우리 예원이 앞으로 훌륭하게 잘 수 있도록 우리 엄마 아빠 하나 둘 셋 하면 초에 불 꺼주시고요. 여러분들 박수 잊지 마시고 갑니다. 하나. <laughs> 어, 벌써 꺼버리셨어요. 아, 좋아요. 어, 늠름하게 우리 오빠가 어, 당당하게 껐습니다. 좋아요. 예, 그러면은 우리 이번에는 돌잡이 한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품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크, 훌륭한 방송 엔터테이너, 가수대라는 의미에서 마이크. 어, 예원아, 이게 뭘까요? 예원아, 어, 예원이 관심 없고, 어, 우리 하은이가, 어, 좋아요. 그러면은 이번에 예원아, 예원아, 살, 어, 손을 살짝, 어, 예, 예. 어, 이것도 아닌가 봐요. 그러면 이번에는 판사봉. 예원아, 이걸까요? 이거 하나, 이거 같이. 오, 좋아요, 좋아요. 살짝, 살짝. 오, 관심 굉장히 가져요. 어, 좋아요. 하은아, 이번에 어떤 거 해볼까? 이거? 좋아요. 하은아, 우리 예원이한테 이게, 예원아. 오, 좋아요, 좋아요. 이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이번에 돈! 우리 돈, 돈. 어, 그거를 살짝 관심 있어 했는데 이번에 돈 한번 해볼까요? 예원아, 예원아. 어, 좋아요. 이거, 아, 예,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우리 한번, 어이구, 진행을 해볼 텐데, 어, 우리 아빠가 살짝 들어주시고, 예, 하은이 이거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고, 예, 우리 그래도 돌잡이는 정말 축하할 일이니까요. 한번 어떤 걸 잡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돌잡이 바로 시작합니다. 오, 돈인가요? 돈, 돈, 돈. 어, 눈치를 보면서 돈, 돈, 돈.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우리 아빠가 방사봉을 잡으라고. 아이고, 좋습니다. 우리 예, 잘했습니다. 우리 앞으로 훌륭하게 부자 되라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우리 돈을 덥석 잡았어요. 예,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이게 선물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선물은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훌륭한 오빠상으로 하원이에게 아주 늠름한 상으로 한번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쪽으로 한번 나와볼까요? 우리 하원이가 같이. 그리고 우리 엄마가 한번 읽어주실까요? 네, 우리가. 어?
훌륭한 오빠상. 사랑하는 하원아, 일 년 동안 예원이의 오빠로 잘 지내주어 고마워. 하원이 오빠 되느라 고생 많았어. 예원이와 사이좋게 지내고 사랑하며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자라주렴. 우리 모두 하원이를 축복하고 기뻐해. 사랑하며 이 상을 줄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 하원이를 너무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예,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아빠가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 전하신답니다. 아주 조금만 더 집중해 주세요.
아, 주말에 바쁘신데 이렇게 가족들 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이렇게 크게 잔치를 안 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또 둘째도 이제 또 추억이고 하니까 저희 가족들만 이제 외부인 초청 안 하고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사회자분이 더 열심히 하- 해주시려고 하셨는데 제가 최대한 줄여서 빨리 끝내자. 네, 그랬습니다. 사회적 친구도 저희 일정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어, 어쨌든 참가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하원이가 또 아파서 병원 입원해 있다 오늘 잠깐 외출해서 데리고 나왔어요. 그래서 잔병 치레가지고 둘이 가지고 왔는데 건강하게 잘 키워서 우리 와이프도 좀 고생 많은데 와이프도 한마디 해요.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 어, 다들 건강하시고 저희도 건강하게 또 예쁘게 또, 또 하원이도 씩씩하고 튼튼하게 잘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예원이, 하은이 가족 인사하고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원이, 하은이 가족 차렷! 큰 박수 주세요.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박수 주세요.